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십일일 금요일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 전달해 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서인주 팩토리 오늘 준비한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마이크가 좀 잘 안 들린다, 조금 약간 소리가 좀 둔탁하게 들린다는 그런 민원들이 좀 있어가지고 마이크를 좀 조정을 했습니다. 예, 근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 실제로 좀 들어보는 거하고 또 여러분이 듣는 거하고는 또 다르기 때문에 어, 아무튼 마이크 상태 컨디션을 좀 바꿔서 오늘 하고 있, 있으니까 마이크 소리가 잘 들린다, 이게 지난번보다 좋다라고 하시면 피드백 좀 주시면 어, 실내 촬영할 때는 가급적 이 시스템으로 어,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무센트럴자이, 상무센트럴자이, 어, 이제 다음 주 목요일 어, 십칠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광주 시민을 초대하는 어, 음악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가수 왁스, 예, 왁스, 우리, 우리 때 되게 유명했던 가수인데 되게 비싸지 않을까요? 이 가수 하나 섭외하는데 어, 한 이천만 원? 천오백, 이천만 원 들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평당 삼천만 원, 이 최고 고가 시장에 광주 아파트 시대를 열-, 열었던 상무센트럴 자이가 이 본격적인 입주, 이주 시기를 앞두고 예, 남은 미분양 예, 물량들 이제 좀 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안간힘을 쓰고 있다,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분들 플러스, 어, 또 광주 시민들 예, 분들에게, 어, 야간에, 야간에 불 다 켜놓고, 경관 켜놓고, 조명 켜놓고, 어, 이 음악회 가수 왁스, 그리고 연주자 공연, 클래식 공연도 있다고 그래요. 스타벅스에서 커피도 주고, 알다시피 스타벅스는 어, 일 층에도 있고 스카이 라운지 삼십삼 층 거기도 있어요. 예. 이 소세지, 푸드트럭 <laughs> 먹을 것도 많이 준다고 하니까 그날 저는 초대를 받았습니다. 초대를 받아서, 어, 저 구독자님도 같이 가셔도 좋겠다, 좀 같이 모시고 와라 라는 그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아무튼 저는 현장에 가가지고, 어, 십칠일 목요일 저녁 한 다섯 시부터 갈 것 같아요. 가서, 어, 야간에 또 촬영한 건 처음인데, 예, 현장의 모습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가 시대 아파트, 십억짜리 아파트, 예, 상무센트럴자이 소식. 아, 이 재개발 소식들 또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 이번 주 일요일 십삼 일이죠. 십삼 일 광천재개발 총회, 예, 진행합니다. 어, 조합장이 인센티브, 예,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인센티브 달라, 에, 이 총회 논의가 될 걸로 했다가 이제 뭐 여론이, 예, 좀 반대하는 여론이 좀 많아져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취소를 했다는 얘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어, 이 광천 재개발 사업 한 사천에서 오천 세대 정도 되는 대규모, 어, 택지 개발 사업이다 보니까 이 사업비도 엄청나게 들어가죠. 어, 수조 원의 사업비가 들어가는 거고, 현대건설, 디에이치, 하이엔드 브랜드 가다 보니까 관심이, 예, 뜨겁게, 어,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이 조합 집행부들이 이 인허가 과정에서 일을 하려면 사실 돈들이 좀 들어가죠. 뭐 밥도 먹고 차도 먹고 때로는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진행 과정들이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재개발 사업들, 여러 가지 복잡 다난한 사업들, 또 조합원들이 많다 보면, 어, 사공이 많다 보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말처럼 이 사업들이 굉장히 힘듭니다. 힘들어서 정말 잘 안 돼버리고 넘어지고 부딪히고 깨지고 또 이게 법정 다툼이라든가 갈등들, 어, 일어나고 있는, 어, 재개발 사업인데, 어, 십삼 일 광천동 재개발은, 어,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신세계 복합 쇼핑몰, 아마 다음 주에 제가 취재를 할 건데, 어, 유스퀘어 상가 이 철거 작업을 앞두고 이 상인들이 또 뿔이 나가지고 다음 주에 집회 시비 협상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뭐 삭발도 하고 뭐, 뭐 진짜 생존권 하기 위해서 좀 죽기 살기로 뭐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 현장도 보고요. 또 광주시 공공기여금 문제도 나와요. 이 재개발 사업 하는데 어, 상무광장 지하철도 있고 인구 유입이 많이 되다 보니까 여기 광천 재개발 사업하면서 어, 너희들이 이사하면서 여기 도로가 막히니까 이 도로도 놓고 뭐 다리도 만들고 뭐 길을 또 뚫, 뚫어라 이런 내용들이죠. 다 돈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결국에 이제 조합원들의 사업성이 좀 떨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 그래서 협상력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어, 앞으로 이제 갈 길이 좀 멀다, 여기도. 아, 이와 관련해서 이제 전남방직, 어, 사천삼백 세대의 주상복합 아파트 공고를 합니다. 이 당초 계획은 사월에서 오월 정도 하기로 했는데, 어, 그저께 이제 취재를 해서, 어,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아, 이 분양 일정은 아마 추석 때 이후로 될 것 같아요. 추석 좀 delay 되고 있습니다. 모든 계획보다는 다 늦춰지고 있는 게 현재 상황. 그만큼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어 있다. 꽁꽁 얼어붙어 있고 시장이 안 좋다. 예, 피에프 대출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지금 어렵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들이 대부분 다 약속했던 계획했던 것보다 뭐 수개월에서 몇 년까지 이제 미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남방직 주상복합, 어, 이 홍보관은 이 광천동, 광천동 인근에 홍보관을 만들고요. 모델하우스는 전남방직 부지대에 만들 것 같습니다. 어저께 상황이 그건데 거의 이대로 갈 것 같아요. 어, 이제 분양 대행사도 서울 분양 대행사로, 어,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분양 대행사 서울 좀 세련되고 뭐 큰 이렇게 트렌드 갖춰가지고 좀 멋있게 진행되는 것 같긴 한데 또 지역 정서를 좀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느낌들도 있습니다. 어, 전남방직 시월, 그리고 광천 재개발, 상무센트럴자이 다 고급 아파트, 평당 이천팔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예, 광주 시민들 선택을 어떻게 받을 거냐. 예. 아무리 좋아도 지금은 분양가인데 분양가가 너무 높으면 지금 다 미분양, 또 악성 미분양, 준공 후 미분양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담양 센트럴파크 지역주택조합, 여기도 이제 남양휴튼이, 예, 시공을 맡았었는데 법정관리 들어가고 지주택 사업들이 여러 가지 문제들 많고 말도 많았잖아요. 다행히도 담양 센트럴파크 지역주택조합 터미널 바로 앞에 백동에 들어서는 곳인데, 어, 오월 십오일, 그러니까 다음 달 중순께는 이제 준공이 될 것 같아요. 어, 사전점검은 이미 마쳤습니다. 예, 지난달 말에 사전점검을 이틀 동안 진행을 했고요. 어, 십팔 일 예, 다음 주 금요일에는 일주일 후에 이 사용검사 신청서를 제출하고 오월 달에는 준공. 예, 추가 분담금도 계속 내야 되게 되는데 지금 미분양 물량 할인 분양도 하고 있더라고요. 이 현장은. 어, 일단 뭐 할인 분양, 미분양 어떻게 하든 간에 이거, 이 상황이 정리가 돼야지 이제 리스크가 해소가 되는 거니까, 어, 담양 지역주택조합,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서 입주까지 하고 이렇게 진행됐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담양에도 지금 크고 작은 지역주택조합이 한 네다섯 개 더 있거든요. 대부분 답보 상태, 지지부진, 진도가 안 나가고 있고 조합원 간의 첨예한 갈등, 예, 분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신가재개발, 오늘 들어온 소식인데 신가재개발 이 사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 저녁 여섯 시, 어, 선거관리위원회, 어, 구성을 위한 대의원회, 어, 개최를 합니다. 지난번에 대의원회에서 선관위 구성 논의가 진행이 돼서 그때 될 줄, 될 줄 알았는데 그때 안 됐습니다. 좀 이견이 생겨가지고 그때 안 됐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아마 통과될 것 같다. 그럼 선관위가 구성이 되면, 어, 바로 이제, 어, 차기 집행부 조합장 그리고 집행부 선출 공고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조합장이, 어, 선정이 되면 집행부가 새로 꾸려져서 지금 시공사 선정, 예, 그 과정에 여러 가지 이제 밀려졌던 업무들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떤 후보가 될지, 어떤 분이 조합장이 될지는 아직은 모르죠. 후보가 몇 분이 될지도 모르고, 근데 그 프로세스가 빨리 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 상황들 앞서서 이야기한 대로 경쟁 상대들이 지금 많은 상황, 예, 매수자 우위의 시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조합 사업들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리더십도 중요하고 능력도 중요하고 또 청렴한, 예, 그런 이제 도덕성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체입니다. 사업을 성공시켜야지 인센티브도 받고 성과급을 받을 수 있겠죠. 물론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업하는 사람 잘 시켜서 돈 많이 벌어주면 당연히 그에 대한 인센티브는 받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신가 재개발은, 어, 오늘 긴급 대의원회 예, 안건을 상정을 해가지고요. 선관위 구성 의결, 이게 제일 중요한 상황인 것 같고요. 어, 임시총회 효력 처분 가, 아, 내려졌죠. 이 가처분, 이 소송, 어, 전 조합장이 소송을 내렸죠. 임시총회에서 해임한 거 무효다. 변호사 이, 이 선임해서 가는데, 이 조합의 조합장을 있을 때하고 또 이제 자연인으로 있을 때하고는 또 틀리죠. 느낌이 틀리죠. 이 비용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아, 그리고 예산 문제들, 이런 문제들 이제 정해서 오늘 결과가 나온다 하니까 또 새로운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즘 달리기를 시작한 지가 열흘 정도 지났거든요. 저희 양산동에서, 저희 집가 양산동이거든요. 양산동에서 이렇게 길을 따라서 일곡, 일곡쪽 아파트 사업하는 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달리기를 해요. 달리기. 천천히 달리기를 해가지고 일곡지구 쪽으로 쭉 돌아서 가요. 일곡 자연마을이죠. 거기까지 이렇게 쭉 가서 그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거든요. 거기까지 가는데 딱 오 킬로미터 정도 걸려요. 걸어가, 뛰어가면 오 킬로미터. 그렇게 있는데 최근 어, 얼마 전에 일곡지구 아파트에서 이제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 이 커뮤니티 사이트에 일곡지구의 한 아파트 이 단지에 우리 아파트 이제 차를 이렇게 주차를 하면 주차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아, 입구 가까운 쪽 화물차들이 몇 대 돼 있었어요. 화물차, 일 톤 트럭 화물차. 근데 그 화물차가 이제 입주민 차니까 정식으로 사용이, 어, 등록이 된 거죠. 이 등록이 된 거고, 주차도 이렇게 잘 돼 있었어. 근데 거기 이제 앞에 쪽지에 차가, 예, 해서 이쪽 인근 주민들이 이 화물차는 좀 뒤에다 대라. 이 아파트의 격을 떨어뜨릴 수 있다. 뒤쪽을 안 보이는 대로 대라. 정중하게 해서 사실 그걸 했었는데 그 쪽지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좀 공분, 어, 당신이 뭔데 갑질하고 있냐, 이 자동차 등급을 왜 나누냐, 입주민이 타는 차인데 뭐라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대부분 이제 뭐 반대하고 좀 이제 쪽지 붙였던 사람에게 비난 여론을 예, 쏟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어, 이제 화물차 이런 것들은 안전의 위험도 있으니까 이거 뒤로 빼는 게 맞다라고 이제 쪽지 쓴 사람을 옹호하고, 어, 지지하시는 의견들도, 어, 나눠져 있었는데, 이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는 이런 민, 민원들이 뜨겁게 이제 나타나서 일이 커져버리니까 사과 쪽지 내라. 안 되면, 어, 트럭 운전사들이 법적 관리하겠다, 법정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제 일이 좀 커질 것 같아요. 일파만파. 아, 근데 이게 이제 좀 의견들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 입주민이 먹고 살려고 차 이렇게 뭐 화물 트럭 열심히 생계를 하기 위해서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차를 막 빼라고 하는 것도 월권 행위지 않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그 쓰신 분이 이해는 되지만 그 행위를 잘못했다라고 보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음, 요즘 아파트 예, 값, 예, 광주 아파트 값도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광주 아파트 값 하락하는 게 전국에서 최고로 높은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월 첫째 주에 영 점 일공 퍼센트가 떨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아, 전주 대비해서 이 영 점 영칠 퍼센트 계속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오십사 주 연속으로 계속 집값이 떨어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아, 집을 이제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고 또 집을 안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이 사안은 좀 놓고 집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재산이 좀 떨어지니까 안 좋은 상황이고, 무주택자, 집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집값이 떨어지니까 더 떨어질 것이다. 그때 집을 살까 말까 이런 고민들 하고 계실 겁니다. 바라보는 상황에 대해서 똑같은 거 보지만, 예, 요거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집값이 떨어진 게 좋아요? <laughs> 아니면 오른 게 좋습니까? 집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어, 다, 아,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 방학 시즌이 이제 지났고요. 어, 이사 수요도 지금 지났습니다. 지금 사월 달이 됐으니까 이제 이런 이제 계절적인 특수 때문에, 어, 좀 떨어졌는데, 어, 작년 삼월 이후, 그러니까 일 년 지금 일, 이 개월 사이에 집값이 계속 지금 내려가고 있다는 게 좀 우려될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 구축 단지들 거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게 좀 더 떨어지고 있고요. 어, 남구, 동구, 광산구, 서구, 북구 다 집값이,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동구가, 동구하고 남구가 제일 많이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뭐 일 점 이 퍼센트 뭐 이렇게 좀 계속 집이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예.
아무튼 집값이 너무 떨어진 것도 문제고 너무 오른 것도 문제인데, 이 안정적으로 좀 우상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시기를 보면 정말 녹록지 않은, 않은 것 같아요. 실제 다른 통계를 좀 보면 이 아파트 개발업자들, 시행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시행사. 근데 시행사가 대부분이 그래요. 좀 도박성이 좀 있거든요. 자기 자본 비율이 얼마 없어. 어느 땅을 딱 잡아가지고 거기에 아파트를 짓고 오피스텔을 짓고 상가 짓는 사업을 한단 말이죠. 시행사, 예, 부동산 개발업체, 이게 피에프 대출을 받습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동산. 그렇게 하는 거죠. 이 담보에서 미래 가치를 놓고 은행, 금융권에서 돈을 받아서 합니다. 이 돈들이 크죠. 뭐 수, 수백억, 수천억, 뭐 조단위도 나오는데, 그렇게 피에프 사업을 해서 경기가 좋아서 완판을 시켰을 때는 정말 떼돈을 봅니다. 떼돈 말대로 정말 큰 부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 지금 같은 부동산 경기 침체 시기에서는 쪽박을 차는 거죠. 예, 나가 떨어지고 망한다. 예, 고금리, 부동산 경기 하락. 예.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시행사들이 지금 줄도산하고 있습니다. 시행사 줄도산. 그리고, 어, 시공사, 건설업체에서 또, 예, 이 대출을 해주거든요. 이 시, 시행사 사업 부지라든가 미래 사업에 대해서 큰 시공사, 건설사가 지급보증이라든가, 어, 보증을 넣어가지고 같이 사업을 한 묶음으로 하는데, 이게 안 돼버리면, 예, 시행사가 이제 부도나면 건설사도 지금 법정관리 부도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타자는 누굴까? 예, 그 다음 타자는, 예, 금융이죠. 은행, 예, 뭐 보험사도 있고 은행도 있고 뭐 증권 이런 데까지 지금 파장이, 불똥이, 예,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일 분기 이 본 피에프 전환이 실패해가지고 줄줄이 이제 헐, 헐값에 사업이 안 되니까 땅을 막 넘기고 있는 데도 많이 나오거든요. 안 돼, 땅 잡아놨는데 안 돼. 넘겨서 내 땅 좀 사주세요. 좀 사업권 가져가세요라고 하는데 마땅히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 공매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이게 꽤 많네요. 경매, 공매 나온 현장들. 우리가 아파트 보면은 공사 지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공사가 안 돼가지고 멈춰있는 현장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또 유치권도 많이 붙어있죠. 이런 사고들이 이제 사고 우려가 커지는 그런 곳인데, 이제 전국적으로 봤을 때 경공매 이런 현장들이, 어, 삼백팔십사 곳 많죠. 삼백팔십사 곳이 사실상 중단되거나 넘어갈 위기에 처해 있다. 돈으로 따지면 육조 칠천억 정도 됩니다. 꽤 큰 사업장들이 지금 스톱돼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폭탄이 되고 있다. 어, 일 분기, 올해 이제 들어서 일 분기 일월부터 삼월까지 부동산 개발업체의 폐업 건수가 사십삼 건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가 계속 폐업이 증가했다. 어, 개발업체 폐업이 증가했다는 소리는 건설업의 폐업도 그만큼 늘어가고 있다. 그 다음 차례는 은행권이다. 그러니까 은행권에서 대출 규제 들어가고 빨리 자금 회수하고, 예. 이제 중단을 뭐 이제 안 될 것 같아, 위험할 것 같으면 미리 잘라버리니까, 어, 더 이제 건설업체, 이 부동산 쪽은 더 힘든 상황입니다. 이 대출 규제.
어, 자금줄도 막히고 있고, 예. 그래서 피에프 대출 안정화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도박처럼 내가 돈이 없는데 무조건 은행에 풀대출, 갭투자 같이 그냥 몽땅 영끌해서 부동산 시행업체가 도박같이 하는 것, 그리고 잘못된 거죠. 이 전체 사업의 한 오 퍼센트 정도만 있었으면 대출해서 갔단 말이죠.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이 부동산 시행 개발업자들, 어, 피에프 대출 기준을 자기 자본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예, 그런 이제 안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마 사업들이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가긴 하겠지만 이 공급이 좀 부족해진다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아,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주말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 야외로 또 꽃도, 어, 보러 가시고, 예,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